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아, 지난 칠월 이십일 날 낚시 왔다가 일주일 만에 오늘 또 같은 목요일 이십칠일, 음력으로 유월 십일일인가 아마 그렇습니다. 낚시 나왔는데, 아, 낚시하기 전에 오늘 포인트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미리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. 아마 여기에 자주 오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. 여기 보면 저쪽 내나 뭐 아시다시피 학교에서 내려오는 길이죠. 지구로 이렇게 내려오면 여기 안쪽으로 조금 살짝 홈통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늘상 말씀드렸다시피 저 다리는 제가 잠깐, 잠깐 저 밑밥통 놔놓고 왔는데, 저 자리는 제가 즐겨 찾던 자리, 뭐 임대박 포인트라 그랬죠. 제가 이름 붙여놓은 자리입니다. 제가 일기 쓰면서 이십 년 동안 일기 쓰면서 늘상 저 자리에 낚시 일기를 쓰면서 임대박 포인트라고 자랑을 했습니다. 그렇게 이름을 지난 자리입니다. 그래서 여기가 이 홈통 부분, 아마 시즌이 되면 여기 많은 분들이 아마 좀 경쟁이 조금 치열한 걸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꼭 저쪽으로, 저 밑밥통 있는 저쪽으로 고집하지 마시고, 요 좌측 있죠. 내려오자마자 홈통을 살짝 낀 자리, 이 자리 제가 전에 한번 많은 마리수를 잡은 적도 있습니다. 여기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, 사리대가 좋습니다. 물이 잘 갈 때 요 안통 쪽에 있죠. 요 삼각을 이루고 있는 거, 그죠? 요렇게 삼각, 삼각을 이루고 있지 않습니까? 요 삼각 지점에 저 부분에 여기 돌 무너진 자리처럼 잔잔한 어떤 여, 여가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어요. 요쪽으로 물이 좀 세게 갈 때도 좋고, 지루대가 살짝 형성이 됩니다. 본류가 가면서 지루대가 살살 말려드는 어떤 그런 자리가 여기에 중간쯤 형성이 되어 있어요. 수심도 많이 안 나옵니다. 뭐 들물 해봐야, 만조대 해봐야 뭐 삼 미터, 뭐 삼 미터도 안 나와요. 삼 미터. 삼 미터에서 이쪽 저쪽 해가지고 수심 주고 전유동을 해도 좋습니다. 여기 잘 물어주는, 물어주는 자리니까 꼭 저 자리 보-, 고집하지 마시고 이 자리도 한번 해보시라고 그렇게 제가 소개를 드립니다. 아마 여기 오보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. 그래서 낚시하기 전에 잠깐 포인트 하나 소개해 드렸습니다. 그럼 좀 이따가 제가 또 오랜만에 또, 또 일주일 만에 왔는데 이제는 유월 달이니까 아마 본격적으로 어느 정도 여름 감성돔 시즌이 시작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좀 이따가 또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